안녕하세요, 미니룽이. 아, 미니룽이?
안녕하세요. 미니설리반입니다.
오.
액괴소녀.
자, 오늘은
액괴소녀. 제가 액괴를 가져왔어요. 액괴소녀다 보니까.
제가 오늘은 이 통에다가 액괴 섞기 할 거예요.
액괴 섞기를 해볼 거예요.
자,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바로.
저희 둘이. 네. 다 바로바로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 꿀이니까.
아, 그거는 안 돼요. 네.
<laughs> 그럼
아니, 잠깐만요, 잠깐만. 제가 일단은 되는 액괴만 일단 넣도록 해요.
네. 다는 안 넣고 님님이 원하시는 거. 저 만져볼래요, 그거.
네, 그리고 만지고 님이 넣으세요.
네. 오, 느낌 좋다. 물렁물렁.
자, 이거 제가 처음으로 만든 액괴예요.
아, 처음에 딱 완성했어요?
네.
이거 초록색 액괴 처음이 아니라 두 번째로 투입! 포켓몬 통이에요.
두둔.
두둔. 대박. 빨간색.
이거는 굳었어요. 만져보세요.
아, 이건 넣으면 안 되겠다.
그러게요.
물이 <laughs> 생겼어요.
네. 되도록이면 많이 섞고 싶은데.
이거 섞을까요?
아, 이거는 좀.
<laughs> 그럼 이거 섞을까요?
그러면요. 제가 일단은 원하는 액괴를 한번
아, 저 그거 만져보고 섞을래요, 제가.
네. 잠깐만요.
얘가 투명하면서도 보라색이네.
아, 잠깐만요. 예.
우와, 대박! 이거 그냥 젤리괴물 같은데.
아, 이거 제가 안 넣을 거예요. 자, 넣어주세요.
투명해요. 투명, 투명.
넣어주세요.
투입! 얘 안 섞여요, 얘랑. <laughs> 봐봐요.
아, 이것도 안 되겠네요. 이게 지금 물이 생겼어요, 이것도.
붙었다.
그러면요, 여기 제가 이 만든 액괴를 조금만 섞도록 할게요.
그러면요. 네, 반만.
이거는 반만 만져보시고 섞으세요.
이 정도 섞도록 할게요. 이건 액괴 대결할 때 만든 액괴. <laughs>
다 추억이 담긴 액괴죠. 그리고 시점에서
제 것도 이거 조금 섞을까요? 제 거?
그래도 괜찮겠어요?
아, 안 돼요.
<laughs> 그리고 여기 이거 보라색 젤리 괴물도 조금 넣도록 할게요.
이건 안 돼. 이거요? 그건 젤리괴물이고 액괴가 <laughs> 아니잖아요. 이것도 섞을까요?
그거요? 그거 조금만 섞어주세요.
네, 좀 굳었다, 얘도.
네,
전 이런 굳은 액괴 한 번도 안 만들어.
그리고 여기 시점에서 받는
님님?
네?
지금 당신이 만든 액괴가 <laughs> 아니고 산 액괴를 넣으면 어떡해요.
넣어도 돼요.
넣으세요. 주세요. 아, 주시라고요. <laughs> 이거 찍고 밖에서 놀 거예요. 그래서 그 영상 찍을 거예요.
네.
투입.
자, 지금 대충은 이렇게 될 거예요.
수딩개도 조금 넣어볼까요? 아차.
잠시만요.
아, 향 좋아라.
이거 손에 묻혀서
<laughs> 손에 조금 발라야 돼, 뚜껑에 붙어.
이거 뚜껑 닫아주세요.
네, 되게 촉촉해요, 수딩젤은.
제가 지금 한번 섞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딩들딩들 수딩젤.
<gasps> 아니에요.
왜요?
<laughs>
어머나! 어머나 세상에, 호!
호!
어머나 세상에, 호!
호!
망할 것 같아요, 선생님.
어떻게 진짜 망할 것 같아요. 이 액괴를 넣으면 안 됐었어요.
그냥 버릴까요?
안 돼요.
<laughs> 아니, 진짜 망했어요.
네, 이게.
아니, 님님이요. 액괴를 잘 못 만드시는 건 인정하지만.
네.
아니, 지금 이상한 액괴들을 넣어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. <laughs> 이거 선풍기 해도 돼요?
네.
저 이거 만들래요. 아이클레이. 아이꼴레이. 아이꼴레.
약간 초록색 약간
굳었다. 굳었다. 진짜로 굳었다. <laughs> 굳었어요.
<laughs> 이거는 약간 마블링 같은 액괴인데
마블링이 없어요. 그런 건 마블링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근데 당신 손이 더 망했어.
지금 초록색 됐어요.
진짜 연두.
전 좋은데.
그럼 당신이 가져요.
원래 내 건데.
<laughs> 이거 조금 여기 수딩제 묻혀볼래요.
<laughs>
안 돼요?
마음대로 하세요. 대신 조금만요. 두딩들.
아깝지도 않게 그렇게 많이, 아, 저도 많이 했군.
안 돼!
이 정도만 할게요. <laughs> 저 이거 님님 집 오기 전에 일상 영상 찍었다요, 오는 거.
아, 진짜요?
네. 우리 둘이 톡하기 전에. 아니, 톡 후에. 톡하고 그 다음에 찍었어요.
지금 수딩젤을 넣은 상태예요, 지금. 액괴 섞기 첫 시간인데. 와우.
망했어요.
아, 너무 느낌 좋아.
이상해.
좋아.
아니, 님님이 이상하다고요.
좋아.
어깨가 이상한 게 아니야.
좋아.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, 세영입니다. 제가 오늘은
게
저희 마을에 이거는 저희 마을에 하나밖에 저희 마을에만 있는 것 같아서 그 두 가지 문구점 이름은 밝힐 수가 없고요. 딱 한 가지는 밝힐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어디 마을에도 있어요.
뭔데요?
모닝글로리.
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밝힐 수가 없습니다.
네, 나머지 두 개는 우리 마을에만 있는 것 같아서.
아니, 다른 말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건 우리가 잘 몰라서
네, 그래서 그 두 개 문구점은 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문구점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니, 저희가 어디 마을에 가면은 딱 눈에 띄는 문구점이 모닝글로리예요.
네.
<laughs> 문구점 두 개는 저희가 거기 어디지? 마을에 가도 그런 문구점은 없는 것 같아서 밝힐 수 있습니다. 아니, 밝힐 수 없습니다.
휴지 거치대.
<laughs> 유지거지대 노래.
<laughs> 자, 그러면 영상 이걸로 마칠까요?
네, 그럽시다. 안녕!
안녕.
밖에서 만나요.
네.